인천 터미널 도착. 여기 롯데백화점 있어.
안 피곤해? 이제 왔어.
광주에서 일하는 친구인데 아이 또 나 만나러 인천까지 오다니.
혼자 오세요?
여러분은 이런 찐친 있으세요? <laughs>
또 맛있는 거 뭐 있어요?
여기 맛있는 거 되게 많아.
이거 와봤어?
아니? <laughs> 근데 왜 일찍 와서 헌혈을 한 거야?
헌혈을 할 그게 돼가지고 주기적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하고 오고 뭐 이런 게 좀 그런데 이 시간이 오면서 자고
와, 대단히요. 꼼꼼하게 헌혈 일정까지 챙기고.
연가 내고 헌혈하는 건가? <laughs> 연가 내고 헌혈. 원래 헌혈하면 공과가 되는데 4시간. 한 번도 못 써보고. 동네 크네.
동네가 커.
우와.
이 무공 돈가스가 유명하다고?
아, 어.
진주가 좋아할 것 같아.
젊은 심플하게 나오구나.
오늘은 내가 살게. 홈그라운드니까.
아, 그럼 기대해 볼까요?
피 뽑혔잖아 그랬다가 얼마나 힘들겠어. <laughs>
아니,
떡볶이도 있다.
아, 맛있어 보인다. 왜 초코찜 맞지?
되게 조그맣지. <laughs> 왜 무슨 표정이야? 왜 그래?
너무 쉬워.
그래? 챙김왕. 제 친구는 챙김왕. 진주야, 광주 삼촌이 다 해준다. 직원 같아 여기. <laughs> 감사합니다.
나,
이 동네에서는 헌혈하면은 빵이 아니라 과자를 준대요.
빵은 한 20년 전 아닌가?
맞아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내 예전에 군대에서 휴가 나오면은 터미널에서 항상 아줌마들이 맞아 맞아.
506번 아닌가요?
전에 카메라에서 키가 이거 주면은 눈빵바다에 주고 음료수도 주고 뭐도 주고 과자도 주고 사탕도 주고 이만큼 봉투가 줘.
<laughs> 캄보디아 푸짐하구나.
잠깐만, 잠깐만. 아, 무공.
이게 메인 무공 돈가스 등심. 와, 이 가게 가성비도 좋고 되게 맛있어 보인다.
돈까스 맞아?
아, 나도 무공 똑같이 먹을 걸 그랬나?
엄청 커. 같이 먹어요.
와.
아니, 일반 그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치즈랑
치즈가 있네. 뭐 옥수수 같은 게 들어있어.
고기랑
돈까스 아닌 것 같은데.
어때?
일반 돈까스랑 다르니까. 아니야.
더 아삭아삭.
나 왜 생선이 느껴지지?
생선?
생선이랑 돈가스랑 같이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?
생선 모르겠는데?
야, 진주야, 캄보디아에선 진주 폰 기종 케이스 없었는데 여긴 다 있다. 이런 거 어때? 카드 2장 들어간 거.
네, 거울 있고 거치대도 있고.
오, 좋네요. 진주 이걸로 할 거야? 진주 오자마자 폰 케이스부터 바꿔요. 유리 바꾸는 건 금방인가요?
네.
스크린 바꿀까?
또 깔끔하신 이거 10,000원짜리 있는데 이걸로 해드릴게요.
네네, 해주세요. 네.
강화유리 10,000원짜리 한 가지.
진주야, 새로 샀어?
아, 예.
새 핸드폰 같아. <laughs>
너무 많이 달라졌어. 엄청 예뻐.
영수증 드릴까요?
아, 괜찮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빠, 나 세상에서 핸드폰 필름을 그렇게 열심히 붙여주는 사람 처음 봤어.
어떻게 열심히 붙여줘?
그냥 닦고 테이프 딱딱딱 또 닦고 또 닦고 붙이고 또 닦고 또 닦고 닦고 테이프 딱딱딱 또 닦고 또 닦고 잘 붙이고 닦고 닦고.
<laughs> 비를 피해서 롯데백화점에. 이 선풍기 신기해. 날개 없는 선풍기.
여긴 없고 여기에만 있어.
이게 공기 압력 차 이런 거 이용한 걸 거야. 진주야, 혹시 이런 플립폰에 관심 있어?
응.
근데 왜 가격이 두 개인가요?
용량 따라 틀려요.
아, 용량
256기가랑 512기가.
임, 저 선풍기 얼마게? 저 선풍기.
몰라.
응?
근데?
엄청 비싸다.
조금만 있는데?
52만.
와, 백화점 물건들은 역시 여기 있는 옷들 예쁜데 다 엄청 비싸지?
비싸지. 캄보디아 찾을 수 있어. 진주 가방도 브랜드야. 칼라카피에. 캄보디아에서 공장 있어.
아, 캄보디아에 공장 있는 거 잘 찾아서 싸게 사.
이거 원래 가격은 $78야. $15 샀어.
가짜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공장, 공장.
이 상태를 보면 나온 게 있어. 진품들이 공장에서 노동자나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내 옛날에 그 공제 공장 다닐 때도 애들이 진짜 출고될 옷을 한두 개씩 이렇게 가져 나와. 그래서 그거를 꿀등봉이나 이런 데다 중간 상인한테 팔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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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.
그럼 그 상인들이 그거를 판매업자들한테 공급을 하거든.
음, 예.
혹은 그거 말고 이제 여분으로 만들어 놓는 물건들이 있어. 그 샘플로 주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뒤에다 팔아. 그러면 그걸 산 사람들이 원래 수출해야 된다는 계약인데 그러거든.
그지, 캄보디아에서 생산된 건 내수 금지잖아.
내수 금지야.
근데 그게 돌아다니긴 하잖아, 조금씩.
그치. 원래
요즘엔 근데 그렇게 나온 물건들을 온라인으로 이렇게 판대. 그래서 진주 가방이 좋은 거라고 하는데
어, 음. 아니, 그 실제로
감이 너무 좋아요.
있네.
지나가다가 내 스타일이다 그러더라고요.
대복이네. 짧네.
드라이를 처음에 하고 그 다음에는 올 샴푸로 해야 된대.
바빠 죽겠어. 어떻게 뭐 샴푸 드라이를 해, 그냥.
좋은 옷은 역시 다르군. 우리 집 근처에 모다 아울렛에 좋은 옷 많어.
와, 너무 좋아.
식품 코너는 가봐. 여기 신기한 거 많어. 그 전에 우리 캠핑 할 때 떡볶이 얘기했잖아.
응.
캄보디아 가서 떡볶이 장사하고 있어.
그러니까 이거는
<laughs> 그래서 이미 여기 와서 많이 보고 많이 느끼게 해야 돼.
그래 음식을 좀
테스트예요? 실패하면
롯데백화점 인천점 식품 코너. 나는 한국의 식문화가 참 많이 바뀌었다는 생각 요즘 많이 해. 그 마트에 단백질 바나 뭐 닭가슴살도 되게 세분화되고,
어, 그지. 우리나라 사람 국민들의 이제 기본 인컴 수입이 있다 보니까 먹는 거에 대한 관심이나 이 분야가 확대돼가지고 이게 천천히 바뀌고 있었지. 근데 우리는 캄보디아에서 오래 생활하고 들어오다 보니까 너무 확 바뀐 것처럼 느껴지는데,
맞아. 확 바뀐 것처럼 느껴져.
근데 진짜 이렇게 큰 아이들이 왜 이렇게?
마라롱샤,
재밌다.
오족튀김,
어, 대박.
아빠, 마카롱 사주세요.
마카롱 사주세요?
이쪽, 이쪽, 이쪽.
그래요. 이미 제일 좋아하는 과일 코너. 용과 한 개에 5,500원.
어메.
망고 한 개에 10,000원.
5,500원요. 한 5kg 정도 살 수 있는데?
와.
그러니까
이거 5kg 살 수 있어, 캄보디아에서.
5개 사겠다.
이게 ABC 주스라고 건강 주스야. 사과, 비트, 당근.
밥값이다, 밥값.
응. 한입 먹어봐.
왜 ABC야?
Apple, B, carrot, ABC.
애플, 비트, 아, carrot이네. 아, 그래서 ABC구나.
맛있지?
야, 건강 주스네.
비트 맛이 거의 안 느껴져?
나도 먹어볼래.
어.
건강. 비트 맛이 많이 느껴질걸?
나도.
<laughs> 맛없어.
네, 그렇습니다. 내일 가요, 그래서.
오, 맛있다.
저기 형님 혹시 뭐 주말에 이럴 때도 일하시나요?
바로 엄마도 맛있어.
쉬나? 어떻게 돼요?
건배.
주말에도. 아, 그래요? 네. 거기 형님도 거기 일하러 왔다 갔다 하잖아요.
한국 온 첫날부터 맛있는 거 많이 먹네.
하거든요. 네.
다이어트 잠깐 멈추고 유지어트 할게, 유지어트. 표정이 굳었어. 내가 다이어트 얘기하니까.
그런 거겠죠? 어. 이름이 똑같을 거예요.
다이어트 하면은 바로 내일 비행기 타러 갈 거야.
원 뭐뭐신가? 뭐. 그거 맞아요, 그러면.
여보, 다이어트 하면은 바로 내일 비행기 타고 갈 거야. 재미없다.
아, 이거 시간 되면 보면 그거 할 수 있는 거야.
친구 실방 얼마나
먹고 네, 축하해.
건배. 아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그만. 엄마 안 먹어.
제 친구가 <clears throat> 한캄 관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냥 친구 아니면은 못 들을 얘기를 한번 듣고 싶네요. 한국에 캄보디아 사람들 총 몇 명이나 살고 있지?
법무부 수치로는 한 5만 명이 안 되는 걸로 나와 있어. 우리가 확인하는 그 불체자, 미등록, 체류기한 만료해도 5만 명, 6만 명 안 돼. 5만 명 좀 넘게 되는 것 같아. 그게 월별로 집계가 따로 되는데.
불체자가.